할머니, 옛날 얘기 좀 해주세요. 옛날 얘기.
<laughs> 영양객이? 응?
옛날 얘기.
<laughs> 냉냉객이 뭐.
옛날 얘기.
옛날 얘기? 음, 옛날 얘기가 뭐 있어? 옛날 얘기야 뭐 고상하고 사는 얘기지.
음, 옷가골.
옷가꿀? 옷가꿀 얘기해라고. 음, 큰 이모네 살던 때 옷가꿀.
네.
거기 얘기해라고. 옷가꿀. 큰 이모, 큰딸 봐주러 갔더랬지 뭐.
음,
<laughs> 그때는 한복, 한복만 입었지만 저 뭐야, 몸빼라 그러지, 몸빼.
음,
옛날엔 다 몸빼들 입은 거. 머리는 이만큼 길게 했고. 머리 왜 그렇게 길렀는지 몰라. 어려서 내 머리가 숱이 좋았어. 이렇게 뒤로 따면은 이만큼 퉁퉁 따 여기까지 내려와. 머리가 좋았다고.
음,
근데 늙으니까 머리가 몇 달 안 돼. <laughs> 거기는 감나무, 대추나무, 밤나무 그런 것만 있어.
음,
옷 밖으로. 산골이 아주 그냥. 예, 앞에 이렇게 물 내려가는 개울이 있어. 그 옆에다가 이만해 집 짓고 살았는데 산골이니까 이렇게 골짜기면은 그 골짜기 옆에다가 집 짓고 이만큼씩한 돌로 쌓아가지고 집 뒤에다가 감나무 네 개, 네 개 크더란 거 네 개 기르고 백한마당에 바로 물 내려가는데요.
음,
거기도 큰 거 네 개. 그래, 그래서 감나무가 여덟 개요. 이모나가.
음,
그리고 저 우리 뒤에 반모양 그 집터 이 언덕 그렇게 밭이 그렇게 큰 게 있어. 그게 다 대추나무야.
음.
어려서 내가 나무를 잘 타서 <laughs> 시방 늙어서 못 올라가지. 옛날에 우리 저런 밤 난 거야 막 기어 올라가 그냥.
음.
대추나무에 기어 올라가서 집에 그냥 가만히로 따다 놔. 대추를 말려서 파느라고.
음.
그러면 올라가서 제일 굵은 거 올라가서 내가 따. 그러면 할아버지가 먼 데서 일에다가 막 뛰어와. 떨어지면 죽으려고 그런데 올라갔다고. 착해요. 할아버지가 착해요 아주. 응. 처제라고 그 무척 위해줬죠.
음.
할머니는 동상이니까 잘못하면 시방 네 엄마 모양 뭐 하면 쫑알쫑알해. 잘못한다고. 근데 이모부는 안 그래. 착해요. 옷도 옷감도 할아버지가 해와. 할머니 그런 것도 안 해줘. <laughs> 애들, 저희 애들이 많으니까 동상은 저리 가라야. 그 할아버지가 해와. 착해요 아주. 그 할아버지네 큰 형이 그 옆에서 살아. 근데 그 집도 밤 남고 대추 남고 그러. 그러면 밤을 올라가서 이제 이렇게 딸 때 되면은 올라가서 그냥 포레나 누러나 그냥 두들겨 따. 나처럼 저렇게 하나씩 둘씩 안 주워와.
음.
어. 주워다가 그냥 몇 가마씩 그냥 주워오면은 마당을 때 이렇게 웅덩이를 파. 그럼 거기다가 다 갖다가 쏟아 넣어. 쏟아 넣고는 옛날에는 이렇게 가만히가 아니고 이렇게 엮어서 먹 담는 섬이 있어, 섬. 그게 섬이래.
음.
그, 그거 해가지고 밤 따다가 그걸로 다 덮어, 위에다가 덮어가지고 물을 큰 가마솥으로 하나 끓여. 끓여가지고 소금을 거기다가 넣어. 그 물 끓인 데다가 넣어가지고 그 섬을 이렇게 이렇게 두껍게 덮어갖고 그 섬에다가 소금을 뿌린 그 뜨거운 물을 바, 그 섬에 밤, 밤에 거기다가 이렇게 막 뿌려.
음.
그 뜨거운 거. 그랬다가 이제 한, 내 짐작에 한 열흘씩 두나 봐, 아마.
음.
그래가지고 이제 꺼내면은 이제 이렇게 집 부스러지잖아. 그러면 이제 판에 갖고 골라, 밤을. 그 벌레 나고 썩지 말라고 그러나 봐, 아마.
음. 음.
그냥 놔두면 벌레 나잖아.
음.
이렇게 벌레 나지 말라고 그러나 봐.
음.
그렇게 해서 이제 밤을 해서 갖다 팔아. 그리고 산자, 옛날에 지서 지나면 산자 사오잖아.
음. 음.
네모 반듯 때 그거 만들어 그 집이.
음.
내 동갑내 하나 있고 그 위로 언니가 있어. 둘이야 딸이. 그, 그렇게 또 나를 사들 색시라고 위에 줘.
음.
그 사람들이 그 산자 만들면은 튀기는 데가 있어. 산자 이렇게 반듯반듯한 거 그거 이제 이렇게 후라이팬 같이 생긴 그런 판이 있어. 그러면은 찹쌀을 찹쌀을 이제 인절미 만들잖아.
음.
그거를 요만큼씩 하게 썰어서 말려. 그거로 말려, 말려가지고 그 이제 뿌득하게 마른 년에 그 후라이팬에다가 쭉 늘어놔. 그래가지고 꾹 누르면은 그렇게 네모 반듯하게 튀겨져.
음.
그래, 그래가지고 저 밥을 소금물을 해서 붉어가지고 소금물을 해서 튀겨둬. 모래를 깨끗하게 씻어서 치르다가 쳐. 그래가지고 굵은 모래는 내버리고 잘다는 모래 있어.
음.
그거를 가마솥에다가 기름을 들어붓고 그 모래를 볶아. 볶, 볶, 볶으면은 모래가 뜨겁잖아. 그러면 그 밥, 밥을 쪄서 말려갖고 그 모래에다가 이제 그 이제 얼마 하는 그, 그거를 대가지고 그 모래에다가 들어붓고 볶아.
음.
불을 떼서. 산골이니까 나무가 흔하잖아. 큰 가마솥 해 기름 들어붓고 모래 볶다가 이제 모래가 뜨거우면 밥을 거기다 들어붓고 볶아.
음.
그럼 호떡호떡 꽃 피는 거지. 꽃 피는 거 마냥 밥이 호떡호떡호떡호떡 모래 위로다가 채 올라와.
음.
그러, 그러면은 또 채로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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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우고 내려오는 거, 모래는 저 이리 빠지고 그 밥 튀긴 건 또 이리 그릇으로 가.
음.
손이 많이 가더라고. 그렇게 가지고 산자를 만들어 해서 팔아, 시장에 가서. 그러니까 그거 냉기는 데가 있어. 그 산자를 해서 이렇게 이제 박수에다가 이렇게 담아서 갖다.
음.
그러면 그 여월가지 이렇게 삐죽삐죽해서 자르면 그렇게 날 잘 먹여. 그 언니들이 잘 줘. <laughs> 그래서 바다 그거 먹는 재미로 사든 사든이도 모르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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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일곱 살 아홉 살 때니까 뭘 하냐. 안 알고 그가 살아. <laughs> 그러니까 뭘 하냐. 안 알고 그가.